젓가락질 잘하시네요. <laughs> 나 안 먹을래, 곱창.
배라를
배달로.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먹어볼 것은 뭔가요?
오늘은
배스킨라빈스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먹나요?
배라를
배달로. 그럼 배라를 배달로 어떻게 주문하나요? 전화로 주문하나요?
저희는 오늘 해피 오더로 전화를 <laughs> 전화가 아니죠.
오.
배달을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휴대폰으로 배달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피오더를 켜고.
라빈 thirty-one.
예.
우리 옛날에 배스킨라빈스 술게임 있잖아.
음.
알아? 라빈 thirty.
배스킨라빈스 thirty-one. 예.
예. 아, 그렇게 하나? 아니야. 배스킨라빈 thirty-one.
아, 맞다. 배스킨라빈스 thirty-one.
라빈 thirty-one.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이, 삼, 사. 팔, 구, 십.
아니지. 일, 이. 아닌가?
아니, 그 삼육구잖아, 바보야.
아, 맞네. 아, 미안. <laughs> 아, 그럼 해지스 건가요?
여기 다 해줬음.
아,
어? 여보세요?
<laughs> 베라야, 베라야, 얼른 와, 얼른 와.
<laughs>
감사합니다. Finally.
저희 베라가 도착했습니다.
바로바로
짠!
해피오더. 단다라라 라라라라.
따라라라.
어. 이. Oops.
Oh my God.
이렇게 스푼이 같이 들어왔네요.
이제 먹어볼 건데요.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죠.
그럼 어떻게 재밌게 먹나요?
자, 먹는 방법 뽑기. 그래서 저희가 뽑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안에는 여러 가지 다른 뽑기 <laughs> 어, 식기가 있는데요.
다양한 식기.
저희 뭐부터 먹을까요?
신메뉴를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궁금해서.
바나나 킥 먼저 먹어볼게요.
제가 제일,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아몬드 봉봉으로 정화를.
아몬드 봉. 음.
<laughs> 정화.
<laughs> 왜냐면 신메뉴이기 때문에 혹시 모르죠.
혹시 모르니까 보험.
아몬드 봉봉. 자, 자, 저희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두둥.
베라 스푼! 저는 베라 스푼으로 먹겠습니다.
아. <laughs> 운이 좀 좋으시네요.
뭔가요?
저는 치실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치즈.
톱질. 어, 바나나 냄새가 나네.
짜란! 맛있겠다.
어, 생각보다 잘 떠지는데?
치즈.
음! 음, 생각보다 괜-, 맛있는데?
맛있어? 어, 진짜?
아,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데?
진짜? 오, 바나나 그, 뭐, 바나나 킥이 들어있어요.
음! 바나나 킥 맛이 나요.
바나나가 들어있는 것 같아.
음.
이렇게.
맛있어. 음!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헉! 내 스타일.
음.
뭐야? 뭐야, 뭐야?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아, 약간 바나나 우유 맛도 좀 나네.
바나나 우유 맛, 응, 바나나 우유 맛 나.
근데 바나나 우유를 시원하게 해서, 음.
응. 바나나 우유보다 약간, 음,
그 미니 바나나 킥 나온 거 알아? 그 맛이랑 똑같다. 아, 그걸 넣었나 보다.
더 깊어.
음.
깊어. 깊은 바나나. 깊다. 아니, 여기 바나나 킥이 있단 말이야.
음.
헉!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아, 진짜 맛있네.
어, 진짜 맛있어. 어, 바나나 킥 보이나요? 안 보이나? 안에 있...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laughs> 치즈도 열심히 먹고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치실이 <laughs> 나름 이 지지대가 있어서 <laughs> 먹을만 합니다.
음. 여러분, 치즈.
<laughs> 치실 끼울 수 있어.
여러분, 치즈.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와, 대박이다. 슈팅스타랑
나만의 스타라이트.
엄마는 외계인 디디 이디.
영.
자, 뽑기를 해볼게요.
뭘로 드세요?
젓가락.
저는 손으로 먹겠습니다. <laughs> 저 동상 걸리면 책임져 주시겠. 또 튀김 젓가락이죠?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끼손가락을 먹고, 아, 아, 좀 손 시려운데.
미쳤어.
음. 젓가락질 잘하시네요. <laughs> 아, 근데 내가, 내가, 내가 손으로 조금 빨았는데 괜찮지?
고기 발라 먹냐?
<laughs> 음.
Oh my god. 여러분, 음식으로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음.
Oops. 어, 더러워.
내가 더러워? 내가 더러워? 이제 다음 거 먹을게요.
음. <laughs> 아니야, 안 돼.
약간 맛이 섞이면 안 되니까.
안 돼. 어, 그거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몰티저스인가요?
그거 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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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슈팅스타 먹으면 입에서 톡톡거리는 그 느낌 아시죠?
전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좀 목젖이 안 좋아가지고.
이 친구 목젖이 많이 안 좋아해요.
<laughs> 좀 약간 목젖이 좀 예민해가지고. 음. 아, 무슨 느낌이냐면 어렸을 때 거북알, 거북알 같은 촉감이라서 <laughs> 그러니까 거북알 빨아먹는 느낌?
어, 그렇겠다.
<laughs> 먹어볼래?
음.
<laughs> 안 빨아줘. 누가 빨아먹어. 이제 세 번째 손가락 쓰, 아니 욕은 아니고 세 번째 손가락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엄마는 외계인이 제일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이 외계인이란 말이 생각보다 생각이 안 나요. 엄마는 이티 막 이런 것도 좀 말 많이 나오고. 띠용. <laughs> 엄마는 행성인? 엄마는 지구인. <laughs>
다음 뽑기. 국자.
병뚜껑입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저는 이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크로스.
저희가 아까 뜯었는데 피스타치오랑 뭐죠?
바람과 함께 pass away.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먹고 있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안에 치즈케이크 들어있어.
음, 그래? 아, 먹어봐야겠다.
음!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딸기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치즈케이크가 다 있는데 약간 치즈케이크, 어, 그거 먹어봐. 치즈케이크. 약간 레몬 맛 나지?
음, 약간 치즈케이크에서
응.
그 약간 레몬 향이 나네.
응. 응. 약간 이게 바람, 바람이 좋아랄까? 그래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약간 다 같이 섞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바람.
그 윈드 바람이 아니라 약간 우리 바램 할 때 바람이다? <laughs> 바램?
위시.
<laughs> 위시다? 음, 음, 아, 피스타치오 맛있나?
<laughs> 여러분, 국자는 녹으면 마실 수가 있어요. 아이스크림 먹을 때 강추. <laughs> 흐르지 않아요.
흐르지 않나요? 아!
오케이.
음,
피스타치오도 정말 맛있죠? 음. 음. 이 씹히는 이 맛이 너무 좋아.
음, 피스타치오 맛있지.
음. 너무 고소해.
음,
음. 너무 고소해.
약간 피스타치오 아몬드 어디 마트 가서 사 먹으면은 칠, 팔천 원 하잖아. 근데 여기는 아이스크림 많이 넣어주는 것 같아.
음. 진짜 고소해. 너무 맛있어요. 음. 약간 색깔이 음, 좀 그럴지 몰라도 맛있어요.
진짜? 나 이 색깔 좋은데?
색깔 좋아?
응.
무슨 색깔이야 이거?
민트색이라고 하나?
민트색.
근데 보통 피스타치오색이라고 이게 약간 좀 고정된 것도 있지.
약간, 약간 근데 민트색이라서 민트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음, 나 맞아. 나 민트 안 좋아해.
그치? 맞지? <laughs> 병뚜껑 맛있냐?
응, 먹을래? 나 안 먹을래, 곱창. 피스타치오는 그래도 우리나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다른 데는?
약간 내가 피스타치오를 원래 일곱 살 때부터 먹어가지고 되게 좋아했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탈리아를 갈 때 코로나 터지기 일주일 전에 갔다 왔는데 <laughs> 여튼 갔는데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닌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좀 실망했어. <laughs> 좀 실망했어.
그래서 피스타치오는 베라다?
응. 그러니까 거긴 또 피스타치오가 좀 작아. 되게 자잘하게 있어서 별로 안 씹혔어.
아, 진짜? 여기는 크잖아.
맞아.
자, 지금까지 배라를 배달로 시켜 먹어보았는데요.
여섯 가지 맛을 맛볼 수 있는 버라이어티 팩을 주문해서 먹어보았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